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챕터 1을 끝내기 전에 몇 가지 용어들에 대한 정의와 개념들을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반도체 내에서 존재하는 이 캐리어라는 개념에 대해서 배워보고 그 캐리어를 이루는 electron과 hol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intrinsic carrier concentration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그림은 실리콘 격자를 우리가 2차원 평면에 우리가 간략하게 표현한 그림이 되겠습니다. 이미 앞에서 이야기하였듯이 실리콘 원자들은 서로 전자를 하나씩 내어주어서 강력한 공유결합을 형성을 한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변에는 항상 열적 에너지가 존재합니다. 우리가 0켈빈이 이상인 온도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즉 한 300켈빈 정도에서 25도씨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온도가 만들어내는 열적 에너지가 항상 이러한 실리콘 격자에 가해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공유결합을 형성하고 있는 일부분의 전자들은 이렇게 주변 온도에 의한 열적 에너지 때문에 이 결합을 깨고 탈출하는 전자들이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러한 전자를 우리가 conduction electron, 자유전자라고 부르고요. 그냥 간단히 우리가 전자라고 지칭했을 때는 보통 우리가 실리콘 격자 내에서 이런 공유결합을 깨고 탈출한 이 자유전자들을 지칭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공유결합을 깨고 탈출한 전자들은 이 실리콘 격자 내를 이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전자가 되겠고요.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전자가 결국은 전류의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전자가 공유결합을 깨고 빠져나가게 되면은 그 빈자리가 형성이 되는데요. 이 빈자리를 우리가 홀이라고 부르게 되겠습니다. 단어의 뜻 그대로 구멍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렇게 실리콘 격자 내에서 자유전자가 한 개 생기면은 홀도 그에 맞춰서 한 개, 즉 전자와 홀이 쌍으로 생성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electric field를 만들어졌다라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오른쪽에 플러스 전압, 왼쪽에 마이너스 전압을 만들어서 우리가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으로 지금 electric field를 우리가 만들어 주게 되면은 이 전자는 결국은 마이너스 Q만큼의 차지를 가지고 있죠. 따라서 마이너스 차지를 띠고 있기 때문에 이 플러스 전압 쪽인 오른쪽으로 전자는 이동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전자가 오른쪽으로 이동을 할 때, 즉 여기 있는 전자가 하나가 이 홀 있는 쪽으로 이동을 했다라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자가 이 홀을 채우게 되면은 원래 이 전자가 있던 이 자리에는 다시 또 구멍이 하나 생기겠죠. 즉 전자가 오른쪽으로 이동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바꿔서 생각하면은 이 홀, 이 빈 구멍이 왼쪽으로 이동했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지금과 같이 electric field 방향이 왼쪽을 향하고 있는데 홀이 마치 왼쪽으로 이동한 것처럼, 즉 플러스 Q의 차지를 가지는 이 구멍이 왼쪽으로 이동했다라고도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나중에 챕터 3에 가서 자세히 배울 텐데요. 우리가 결국은 이 electron이 반도체 격자 내에서 움직이면서 전류의 흐름을 만들어내는데 이 hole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겠고요. 이 hole을 단지 전자가 빠져나간 빈 구멍이 아니라 마치 플러스 Q의 전하를 띠는 가상의 입자처럼 해석을 할 것입니다. 이렇게 가상의 입자처럼 해석을 하면은 좋은 점들이 있는데요. 그 점에 대해서는 나중에 챕터 3에서 자세히 배우게 될 것이고요. 아무튼 지금 우리가 이해해야 될 점은요. 주변 열적 에너지에 의해서 일부분의 공유결합이 깨질 수가 있고 그에 따라서 자유전자와 홀이 쌍으로 형성이 된다. 그리고 이 전자의 성질과 반대되는 개념으로 우리가 홀을 나중에 입자로서 이해를 할 것이다 라고까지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반도체 내에서는 전하를 띤 입자가 두 가지가 존재를 하게 되겠습니다. 이미 이야기한 그 자유전자가 있겠고요. 이 자유전자는 마이너스 차지를 띠게 되겠고요. 우리가 이 홀은 사실은 정확히 말하면 입자는 아니지만 우리가 입자처럼 간주를 할 것입니다. 전자와 정반대되는 성질을 가진 입자처럼 해석을 할 거고요. 따라서 플러스 Q만큼의 전하를 가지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전하를 운반하는 두 가지 타입의 운반자들이 존재를 해서 반도체 내에서의 전류가 형성이 될 수 있겠고요. 이렇게 전하를 운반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해서 이 둘을 우리가 캐리어라고 부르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반도체 내에서의 캐리어라고 하면은 electron과 홀을 지칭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캐리어들이 보통 electric field에 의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의 이러한 캐리어를 mobile carrier라고도 부르게 되겠습니다. 이러한 electron과 홀의 농도는요, 우리가 앞으로 단위 부피당 몇 개가 존재하는지 다음과 같은 단위로 표현을 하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반도체에서는 관습적으로 길이를 이야기할 때 센티미터 단위를 쓴다라고 했었죠. 이러한 electron과 홀의 농도는요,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주변의 열적 에너지에 의해서 발생을 하기 때문에 온도가 바뀌면 당연히 그 농도가 바뀌게 되겠습니다. 여기에 또 다른 원인에 의해서 electron과 홀의 농도가 바뀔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우리가 불순물을 넣어주면, 실리콘 이외에 다른 원소들을 넣어주게 되면은 electron 또는 홀의 농도를 바꿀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뒤에서 다시 배우시게 될 거고요. 또한 외부에서 우리가 electric field를 인가를 하게 되면은 electron과 홀의 농도가 바뀔 수 있게 되겠습니다. 결국은 electron과 홀의 농도가 바뀐다는 얘기는 뭔가 전류의 흐름이 또 바뀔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고, 우리가 이미 첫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반도체란 물질은 외부의 자극에 의해서 conductivity 값을 우리가 조절할 수 있다라고 했었죠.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conductivity 값을 조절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즉, conductivity 값이 조절된다는 얘기는 전류의 양이 조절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고, 그 말은 또 바꿔서 이야기하면은 그 안에 있는 electron과 hole의 농도를 우리가 바꿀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뒤에서 차차 하나씩 이제 배워 나가시게 될 거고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빛을 쪼여주거나 방사능을 쪼여주면은 역시 반도체 내에서의 electron과 hole의 농도가 바뀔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반도체의 conductivity 값을 우리가 컨트롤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열적 에너지 때문에 발생하는 electron과 hole의 농도는 얼마만큼 될까요? 이렇게 주변 열적 에너지 때문에 발생하는 electron과 hole의 쌍의 농도를 우리가 intrinsic carrier concentration 이라고 부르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intrinsic이란 단어를 여러분들이 사전에서 찾아보시면 뭐 고유의 혹은 뭐 내재하는 이런 뜻을 가진 단어가 되겠습니다. 즉, intrinsic carrier concentration의 뜻은요, pure한 실리콘, 어떠한 불순물도 넣지 않는 순수한 상태의 intrinsic 실리콘에서 열적 에너지 때문에 발생하는 캐리어, 즉 electron과 hole의 농도를 뜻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intrinsic carrier concentration을 우리가 NI라고 지칭을 하게 되겠습니다. 지금 아래 그래프가 온도에 따라서 NI 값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나타낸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실리콘이 지금 이 커브가 되겠고요. 우리 상온의 온도가 300켈빈이기 때문에 300켈빈에서 어떤 값을 가지는지를 보면은 이 값이 바로 1.5 곱하기 10의 10승 정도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값이 지금 어느 정도 되는지 여러분들이 아직 감이 잘 안 오실 텐데요. 10의 10승 하니까 큰 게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우리가 이미 실리콘의 volume density를 배웠습니다. 실리콘의 volume density는 5 곱하기 10의 22승이었습니다. 기억이 아마 나실 겁니다. 따라서 지금 단위 부피당 실리콘의 원자의 개수는 10의 22승개가 있고 그 중에서 electron과 hole 쌍의 개수는 고작 10의 10승개 정도 생긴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아주 극히 드물게 생긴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즉, 우리가 상온의 열적 에너지에 의해서는 전자가 거의 생기지 않습니다. 아주 드물게 생긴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요. 따라서 intrinsic 실리콘, 즉 아무것도 불순물을 넣지 않은 그 외부 자극도 없는 그러한 실리콘은 자유전자가 매우 적기 때문에 당연히 전류가 잘 흐르지 못하는 물질이 되겠고요. 따라서 상온에서의 pure한 실리콘에 우리가 전압을 인가해보면은 거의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거의 부도체처럼 아주 높은 저항을 가진 물질이 바로 이 실리콘 물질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앞으로 계속해서 사용하게 될 기호에 대해서 이해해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전자의 농도는 항상 N으로 표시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hole의 농도는요, 우리가 P라는 문자를 이용을 해서 표현을 할 것이고요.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intrinsic carrier concentration은 우리가 NI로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intrinsic 실리콘에서는 우리가 항상 주변 열적 에너지 때문에 전자와 hole이 쌍으로 생성이 됩니다.
따라서 N과 P가 당연히 같을 테고요. 이 값을 우리가 NI 값으로 부르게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